아닌데? 아이 개! 장미가 아야야야야야 그만해라고! 자 뭐야 뭐야 때리지 마라. 뭐야? 내 죽이지 말라고 내가 팀장이라고. 자, 바로 스튜디오 시작합니다. 굉장히 또 많은 유저분들이 맵을 많이 만들어 주셨어요. 어제 벨스 연구소 해봤고 헤비빵빵 해봤고요. 자, 지금 제가 맵을 찾아보니까 좀비 히어로 아일랜드랑 캡틴 김수호의 개막장이 지금 일, 이 등이에요. 오늘은 또 무슨 맵이 재밌는지 한번 봐도록 하겠습니다. 대피소 탈출 추리 플레이 맵 팔 인용. 요거 재밌을 것 같다. 하트 백구십칠 개 정도면 괜찮거든요. 일단 플레이 방 만들게요. 갑니다. 바로 들어오세요. 같이 플레이 해보신 분들 바로 들어오세요. 카스 온라인. 목표 맵의 설명을 읽고 해당 맵의 목표를 달성하라. 오케이. 요런 거 잘하지. 다양한 세계에 자유롭게 플레이하세요. 십육. 자, 이거 뭐 단서 찾아가지고 하는 거지? 방이 어두우니까 꼭 불 켜고 있어야겠다. 자, 불 켜자, 불 켜자. 불 켜자, 패스워드. 자, 뭐야, 뭐야. 때리지 마라. 때리지 마라, 야, 때리지 마라.
같은 편이다. 같은 편이다. 어! 같은 편이야. 때리지 말했다. 내 총머리, 총머리, 총머리.
나가면 좀비 나온다고? 가자, 가자, 단서 찾고, 단서 찾고. 단서 찾으란 말이야, 얘들아. 우리끼리 싸우는 거 아니야. 시간이 십삼 시 오십 분에 가리키고 있다. 오후인지 새벽인지 모르겠다. 와, 이 와중에 시계 넥슨 박혀있다. 와, 오줌 쌀 뻔. 와, 지린다, 넥슨 클래스. 와, 이 와중에 시계. 뭐야? 내 죽이지 말라고 내가 팀장이라고, 이 새끼들아. 빡대가리 새끼들 다 모였나? 이거 뭐하는 거야, 지금? 내가 팀장이라고, 이 새끼들아. 지금 뭐하는 거야, 지금? 야, 방을 탈출해라고. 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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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비. 그렇지. 어. 그렇지. 어, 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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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좀비, 좀비, 좀비. 그렇지. 어, 내가 팀 죽였네? 야, 미안. 팀 죽였네. 그렇지. 비밀번호 풀어, 비밀번호 풀어. 너무 인프, 페이. 뭐야? 비밀번호 어디 있는데? 저기 나와 있는 거 아니야? 자, 형님들 맞춰보세요. 자, 이게 진짜 유저가 만든 겁니다. 유저가 만든 거. 진짜 똑똑하지? 자, 비밀번호 뭡니까?
장미, 벚꽃, 진달래, 개나리. 진달래는 두 송이가 피어있다. 장미라고? 장미가 풀린다고? 아니, 일 적어야, 일 적어야 된다고, 장미. 오케이. 비켜, 비켜, 비켜. 일 번. 이 번. 다 해보면 되지. 삼 번. 획수 제한 없지? 사 번. 뭐야? 사육이삼. 아닌데? 아이, 개!
밑에 꽃이 있으니까 밑에 꽃 보고 이파리 개수로 하는 거네. 장미가 아야야야야야 그만해라고. 그만해. 뭔데? 누가 풀었는데? 뭔데? 와, 똑똑한 사람들 많네? 그래, 내가 팀장이니까 내 말 따라라. 가자. 가자. 방안을 움직임 보창 뭐야?
이에스만 이렇게 어! 씨발! 어! 씨발!
그렇지, 좀 더 좋아.
다 깬다, 이거 다 깬다. 어? 다 깬다. 뭔데, 이거 뭔데? 여기서부터는 기존 루트로 지하 통로로 가야 된다고? 됐어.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대피소로 향하는 두 가지 경로가 있습니다. 다 이쪽으로 모이던데? 풀어보라고. 대소문자 구 번. 지하 통로 루트 개방 나이스. 어, 이 맵 재밌네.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것 같네. 오케이, 이 새끼 뭐 하는 거야? 이것도 점프 못하니. 죽으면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 실화냐, 이거? 어? 나한테 들어. 야, 어떻게 점프하는데, 이거? 이 새끼 존나 내가 자타하네. 최대 거리에서 해야 되지? 가스, 가스, 가스 간다, 씨. 점프! 아, 뭔데? 점프 안 돼! 아, 컨트롤 점프. 와, 진작에 말해줘. 죽으니까 말해주냐, 이 새끼. 와, 삼십 번 도전한다, 진짜. 와, 컨트롤 점프. 아, 지하 통로였지, 빡대가리. 와. 컨트롤 하면서 점프해야 되냐? 눌린 상태에서? 이러면, 너, 뭐야, 이 점프 말, 말 안 되는데, 잠시만. 이러면 점프를 아까, 점프를 안 좋은데? 점프하고 컨트롤.
I believe I can fly. I believe I can touch the sky.
오, 씨발. 어. 대가리. 다 죽여, 다 죽여. 오케이. 문 열자. 잠겨있는데? 삼오육공? 어떻게 푸는데, 이거? 이 킬로 레버 조작이 가능해 보인다. 문을 열려면 레버와 패스워드 둘 다 일치해야 되는 것 같다. 레버 해봐, 레버 해봐, 레버 해봐. 하나 두개 조정해봐. 이것저것 다 해봐. 가만히 있어봐. 내가, 내가 할게. 가만히 있어봐. 삼오육공이 있는 것 같은데? 삼오육공. 문이. 뭐야, 이거는. 야, 이 새끼 가리면 어떡하냐, 이거. 누가 붙였어? 존나 오독오독이네. 어, 이쁘긴 하네, 근데. 어, 붙일만 하네. 야, 이거 핵심적인 요소인데 이거를 막 가리면 어떡해. 아, 홀짝홀짝. 아이. 야, 이 새끼야.
꼭다리가 어떤 건 밑에 있고 어떤 건 위에 있다. 와, 눈 존나 좋네. 꼭다리가 어떤 건 위에 있고, 어? 그렇네? 어떤 건 위에 게 놓고 어떤 건 밑, 밑에 게 놓네? 자, 불 켜고, 불 켜고. 야, 여기 있네. 야, 야, 이 새끼들, 이게 단서가 있었잖아.
업이 이고 다운이 팔이라고? 업이, 아, 뭐야, 뭐야. 업이 이고 다운이 팔?
아, 패스워드 빨리빨리니까. 아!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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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져. 오케이, 꺼져, 꺼져. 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다운이 팔, up이 이. 그렇지. 다운 요렇게 하고 팔이 팔이. 됐어, 끝. 아, 야, 빡대가리 새끼들아. 이걸 못 푸냐. 비밀번호가 팔이팔이라고 돼 있잖아. 와, 이걸 못 풀어가지고 이거면 전부 다 개, 내가 풀었지, 내가, 내가 이 새끼 로이가시, 어? 빡대가리 새끼들, 어? 아, 이걸 모르냐, 이걸? 식별번호 뭔데? 이거만 있으면 되는데? 탈출인데? 이거 그 뭐냐, 다시 내려가서 지금 있는 밑에 영어하고 숫자 있어요, 라고? 다시 내려가서, 이 새끼 보러 갔다 따라가자. 아, 오케이! 사오육팔오이. 십 넘버 사오육팔오이. 사오이팔오이. 사오육팔오이. 사오육팔육인가? 팔오이 아니었어? <laughs> 이게 존나 헷갈리네. 사오육팔오이 아니었어? 그렇지. 클리어 됐어. 됐어! 와, 깔끔하네. 어, 이거는 잘 만들었어, 잘 만들었어. 이거 맵 추천한다. 와, 방탈출 대피소 이거 좋았어, 추리. 오, 잘 만들었어. 나이스. 좋구요. 방탈출 아니고, 점프해서 깨는 거지. 뭐, 뭐였지? 출발 카스팀. 저도 재밌더라. 어, 출발 카스팀. 안전하게 들어갔다고? 그렇지. 빠져가지고. 나 X 잘해. 나 존나 잘해. 나 이거를 카스에서 일 등이야. 내 샷발은 좀 안 좋은데, 진짜로 진지하게. 이건 일 등이야.
스무스하게, 이런 거 스무스하게 가는 거죠. 점프. 그렇죠? 그렇게 하면서 여기서 머리 점프해야 된다. 이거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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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하다. 요거 위험하다. 요거 지금 가능한 거리인가? 가능한 거리인가?
아, 족밥. 이 앞에 공간에서 바람 나오는 거라고? 어이! 앞에서 바람 나오는 거 아니, 뒤에서 바람 나오잖아. 앞뒤 다 바람 나오잖아. 야야, 씨, 말하지 마라. 내 이거 못 깨, 이거 못 깨. 존나 어려워. 내 번호 잘하는 사람만 말해라. 봐봐, 봐봐. 존나 잘하잖아, 잘하잖아. 이 가까이 붙어가지고 점프해야 된다니까, 이거? 봐봐, 봐봐. 아, 씨발, 뭐야. 다 나왔는데. 안쪽으로 걸어가면 된다. 오케이, 됐어. 알겠어. 설마? 아, 마지막 모습 갑니다. 진짜 전쟁이다 생각하고 갑니다. 여기를 아, 못 벗어나면 죽는 거야. 간다. 물 보고 점프. 자, 좋아. 마지막 목숨이다.
야, 대답이요, 대답이요. 저 개꿀잼이야. 아, 잘 만들었어, 이거. 아, 나 들고 들어가는 거 아니야, 이거. 어? 그렇지!